불과 융합. 무중력 공간! 우와! 무중력 온! 무아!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블레이드 앤 소서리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블레이드 앤 소서리 모드는 바라바라바라 썸네일 보고 오셨잖아요. 바로 한번 가보죠. 그거. 자, 오랜만에 블레이드 앤 소서리로 왔습니다. 와우. 이 마법과 우후 여러가지 모드들이 존재하는 이 블레이드 앤 소서리. 짜잔! 여기 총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일단 권총부터 한번 써보자. 히히. 권총 넣고. 와, 리볼버 리볼버. 우후! 양손으로 집어 이거. 우후 우후 우후. 너무 멋있어. 우후. 자, 이렇게 들고 한번 해보죠. 일단 가자. Wave one start. 덤벼라 덤벼라 이 자식들아. 이거 처음 보지? 이게 바로 미래에서 건너온 신문물이란 거야. 어? 언제까지 그렇게 도끼질만 할래? 예? 언제까지 그렇게 도끼질만 할 거냐고. 언제까지 그렇게 막을 거야? 이렇게 펑 <laughs> 펑. <laughs> 이거 총알 박히면 꼼짝도 못하는 거요. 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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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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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영 좋지 않은 곳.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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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와, 조금 잔인하긴 한데 이게 바로 미래에서 건너온 신문물이야. 우와! 봤어요? 총알이 막히는 거? 방패로 막아지는데? 똥총인데 이거? 이 총은? 막혀! 아니, 이 시대의 방패는 도대체 뭐야? 아다만티움인가 그걸로 만들었냐? <laughs> 이 게임은 아시다시피 마법이 존재하죠. 불! 불을 해서 여기다 바르면은 불의 무기가 됩니다. 와, 멋있어. 불창. 우후. 그리고 전기. 전기를 메이스에 붙이면 전기 메이스! 이게 뭐 토르지 뭐. 와, 멋있죠? 이게 총에도 발라질 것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막 연기나는 거 봐. 디테일 봐. 자, 여기다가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융합. 우와, 겁나 멋있어. <laughs> 와, 미쳤어. 겁나 멋있지 않, 않습니까? 우와 우와, 대박이야. 그럼 전기를 전기를 합치면 우와, 전기총이 됐습니다. 미쳤다. 진짜 멋있다. 하나 더 만들어. 왼손에는 전기총, 오른손엔 불총. 두 개를 합치면 보이십니까? 전기총과 불총. 우와, 전기 날아가는 거 봐. 우와! 오. 그렇다면 하나 마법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 블랙홀 같은 마법. 이거를 합치면 이것도 된다고? 어, 됐다!
뭐야? 뭐지? 와, 보라색, 보라색 뭐가 날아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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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대박. 블랙홀 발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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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막 느려져. 어, 이상해. 막 느려져. 다시 가자. 이 멋진 블랙홀 총으로. 블랙홀 건. 우와, 안 그래도 센데 난리 났어. 발에 맞춰도? 우와, 우와, 무중력이네 거의. 우와, 맞았는데 살았다. 근데 어떻게 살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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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막는 거 봐. 방패, 방패, 방패. 총알도 무제한이야. 삼연속, 삼연발, 점사, 점사, 점사. 연사도 있네. 대박. 연사, 권총 연사. <laughs> 우와. 그리고 질렸으니까 슬슬 fireball. <laughs> 삐. 이게 대박인 게 이것도 다 만들어놨어요. 조종간이라고 그러죠. 조종간, 이거는 안전, 안 싸지는 거. 이건 조종간 단발, 이건 조종간 점사, 이건 조종간 연사. 이거까지 다 구현이 돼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자, 다른 총도 한번 써보죠. 이거 말고도 있거든요. 이 총은 뭐야? 오, 이것도 멋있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여기도 될까요? 불을 합쳐서! 안 돼. <laughs> 뭐야 이거, 버려 이거. 여기도 되나? 불을 합쳐서. 오, 된다! 우와! 불 리볼버 진짜 멋있다. 우와! 전기 처발 처발 전기 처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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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발. 들어와. 뺑 뺑 뺑 뺑. 왜 안 맞아요? 어, 맞았다. 오오오. 전기 뭐야 너. 전기 전기. 으아! 전기 전기 전기. 으아! 어, 징그러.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와, 진짜 전기 제대로 당하네. 이것도. 아, 이건 연사가 안 되네요. 와, 방패로 막는 거 봐. 대단한데 너. <laughs> 그리고 암흑 블랙홀. 우후. 어떻게 살아있니? 이걸 때려도 되나? 때려도 <laughs> 이걸 때려도 되네요. 때리니까 사라진다. 근데 마법이. 전기 붙이고 때려. <laughs> 슝. 멋있죠? 아니 말고. 이 총은, 오, 이거 발로란트에 있는 총이다. 이, 이, 이런 총. 이것도 연사가 되네요. 여기도 발라지나? 우와, 발랐어. 와, 멋있어. 무슨 새로운 스킨 같아. 다음 이 총은 뭐야? 이것도 그 권총이네. 이건 단발만 되는 총. 이것도 전기가 발리고요. 와, 멋있다. 다 전시해도 되겠는데? 불 발라서 여기 두고. 컬렉션이야, 컬렉션. 암흑 발라주고. 우후. 와, 얘도 무중력이야. 이거 봐요. 우와, 무중력이에요. <laughs> 대박. 짠, 멋있죠? 그리고 오늘의 끝판왕 엠포. 꺄, 엠포입니다. 이렇게 잡아주기도 하고 이것도 봐줍니다.
이야, 대박이죠? 여기도 불을 합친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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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지라고! 전기를 합친다면? 전기를 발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전기를 맞추지 말고 여기 총에다가 뭐해? 아, 여긴 안 발라지네요. 까비. 하지만 여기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쏠 수가 있다는 거. 단발, 점사, 연사! 제대로죠? 얘 중세시대에 엠포를 가져오면 생기는 일. 어? 다 사라졌다. 잠깐만, 양손에 이걸 써서 발라, 발라. 그 공중에 다 띄워. <laughs> 마법사가 중세시대로 건너왔다. 자, 가도록 하죠 이제. 그리고 신기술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포와 신기술 갑니다. 아, 아, 신기술 파! 어때? 무중력 공간 만들기. 이곳에 들어온 친구들은 다 무중력이 됩니다. 이게 바로 나의 필살기. 한 번 더. 두 개를 모아서. 으아, 화살 쏜다고? 치사한 녀석, 일로와. 그대로 먹여줄게. 무중력 공간! <laughs> 그리고 나의 엠포 발사! 와, 겁나 사기야. <laughs> 저 어디 가니? 타다닥 타다닥. <laughs> 이게 바로 대한민국 육군이다. <laughs> 이 자식들. 와, 혼자 총 쏘는 이 치트키 느낌 아주 좋습니다. 약간 핵이잖아요 여기서는. 실제 핵 쓰지 말고 이런 데서 엔피씨 상대로 핵 쓰세요. 이거지. 아, 너 어떡해. 야, 좀 나와봐. 아니, 저리가 나와. 빼줄게, 내가 빼줄게. 아니, 어떻게 빼주지? 우와, 무중력 온! 올라가! 올라가, 좀만 힘내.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좀만 더 올라가. 올라가, 좀만 더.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laughs> 탈출 성공. 내 덕인 줄 알아라. 어, 미안해. 오, 이것도 이렇게 되는구나. 염력이 이것도 되네요. 목을 잡아서. 우와, 포스다, 포스. 대박, 이게 되네? 하! 하! 자, 이상으로 오늘은 블레이드 앤 소서리에서 여러가지 모드와 이 기술, 신기술로 한번 놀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모드, 재밌는 모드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